내가 될 수 있잖아.
프리파라 시작해볼까? 프리파라에 어서와. 플레이할 때는 빨강 버튼을 눌러줘. 프리파라에서 플레이하고
많은 친구들과 라이브했어.
너의 프로필이야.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오늘의 가챠 챌린지. 프리파라에 어서와. 오늘
플레이할 우정 티켓 런웨이. 오늘은 누구로 플 라라, 미레, 섭, 네오, 토스, 닉, 아론, 하이, 업!
시포로
각성의 파로르, 프리즘 보이스의 반짝임과 함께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줘.
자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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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감싸주던 내 어두웠던 어드벤처 모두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화이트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체인지 스타트.
나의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볼까? 이 코디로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친구...
알겠습니다.
잘 지냈어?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친구와 교환...
잘 지냈어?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친구와 교환해주세요. 우정 티켓이 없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주세요.
큐티! 앙? 잘 지냈어? 큐티! 앙? 이 팀으로 팀 결성! 자, 이제 라이브하러 가볼까?
프리파라 체인지. 반짝.
레드 플래시, 신비의 붉은 보석.
우정 티켓 런웨이 가자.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여름이 돌아왔어.
퍼펙트!
모험을 떠날 거야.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알고 싶은 것이라면 너무 많아 상상이 같아. 숨겨진 보물지도 어둠 속에서 개체. 갑자기 내 앞에 나타난 저건 뭐야, 수박인가? 뭐야, 아슬아슬한데 삐뚤 우리 서로 엇갈리잖아.
퍼펙트!
궁금해졌어. 앞으로의 미래는 참을 수 없어.
예! Making drama switch on! 예! 모두 함께
마지막에
음, 프리파라?
함께 즐겨봐요.
음, 잘 자. 샤이니 네온 체인지! 샤이니 네온 책이 완성! 가볼까? 프리즘 보이스!
지구를 가면 난 너무도 쉽잖아.
퍼펙트! 어떤 프리 티켓이 나올까?
Tension max!
Relax!
Let's we go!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토어입니다.
네, 네.
이게 오늘 입고된 코드랍니다.
네, 네, 네.
프리, 이 코드로 괜찮은가요? 런티켓, 프리 티켓을 구매하자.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 티켓이 나올까? 두근두근.
Free ticket making start go!
슉! 빠방! 붕빵 두두둥 빠바방. 프리 티켓이 점점 완성되어가고 있어. 프리 티켓 완성! 프리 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